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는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열납되어진다, 하나님이 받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말했듯이 너희들은 하나님의 성전의 뜰만 밟고 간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성전의 뜰만 밟고 가서는 안 됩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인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내 예배를, 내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내가 드리는 예배는 과연 하나님이 받으실까, 여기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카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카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카인은 농사꾼이었고 아벨은 양치는 목자였습니다. 카인은 농사를 지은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보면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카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똑같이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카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벨은 정성으로 제사를 드렸고 카인은 정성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배를 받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요, 지성이면 감천이다 라고 하는 동양의 정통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기준은요, 정성이나 여러분들의 예배자의 삶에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배의 기준을 어디다 두고 있냐면 믿음에 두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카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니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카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 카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의 차이점은 뭐냐면 믿음으로 드렸느냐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드려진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뜻은 무엇인가? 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들으, 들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은 내 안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은 사실입니다. 믿음은 이 사실을 그대로 인정해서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믿음은 뭐냐? 로고스의 말씀이 내 안에 성령의 감동으로 내 마음의 말씀이 되어져서 정말 내 마음을 움직일 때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나에게 향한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 방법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리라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드린다. 이거는요, 내 방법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믿음은 듣고 신뢰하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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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에녹은 뭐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 여러분, 여기에서 믿음으로는 말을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라고 말 바꿔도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움직이는 것, 그게 바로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려지는 것이 그게 바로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에 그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셨어요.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아브라함이 지은 죄를 흠없는 짐승이 대신 피를 흘림으로 그의 죄를 가려줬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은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마다 짐승의 피를 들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자기의 죄를 가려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이거를요, 사실은 카인도 알았고 아벨도 아는 거예요. 아버지 따라서 제사를 지내면서 늘 이것을 보았던 거지요. 자, 아벨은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습니다. 아벨이 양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다고 하는 것은 양을 키웠기 때문에 양을 드렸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벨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대로 하나님께서 짐승을 드리라 했으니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벨이 농사를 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도 여러분, 아벨은 어떻게 제사 지냈냐? 여러분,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카인은 달랐어요. 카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할지라도 자기 생각, 자기 기준, 자기 판단, 이것을 가지고 곡수로 드린 거예요. 뭐 우리 하나님은 꼭 양을 드려야만 받는 거야? 나는 농사 짓는데 뭐 내가 농사 지은 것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을까? 내가 정말 농사 지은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거야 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는 내 방법, 내 수단, 내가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한번 제사 지내볼까? 내가 이렇게 한번 예배해볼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 믿음으로 드려야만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 우리 거기 생각해 봐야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자, 여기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입니다.
즉 흠없는 짐승의 피를 흘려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은 신약의 모형입니다. 그리고 구약은 그림자이고 신약은 실체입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 제사를 지낼 때 흠없는 그 짐승을 양을 드린다든지 소를 드린다든지 그렇게 함으로 자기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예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이루지 못한다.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예수님이 보혈의 피를 흘림으로 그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대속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인 것입니다. 곧 내가 죽어야 할 것 예수님이 대신 죽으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어디 들어가냐면 하나님의 임재자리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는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신 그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 구원을 받았고, 예배는 오직 예수의 보혈의 피를 가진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요, 지금도 끊임없이 예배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예배를 방해하는 전략을 보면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자격이 없어. 야, 너 지금까지 살아온 거 어떻게 살아왔냐? 너 지난주 어떻게 살았냐? 응? 네 자신을 봐라. 네가 너를 제일 잘 알지 않냐? 마귀가 끊임없이 와서 정죄하고 참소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담대하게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죄책감과 정죄의식에 빠져가지고 머뭇머뭇거리다가 그냥 주저앉는 것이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은 내 예배를 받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그 피 흘리심을 가지고 나를 용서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너무 죄를 져서 잘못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못 나가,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 나는 자유함을 받았어. 이것 가지고 우리가 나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의에 대하여 산 자라고 여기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서 나는 이미 모든 죄에 대해서 죽은 자야. 나는 그리고 이제는 의로운 자가 됐으니 나는 의에 대하여 산 자로 여기면서 살아갈 거야. 여러분, 우리 얼굴에 철판을 깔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반대로 마귀는 또 이렇게 전략을 세웠어요. 어떤 사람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전도했어요. 열심히 말씀도 봤어요. 그리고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묵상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애를 썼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게 하는 거예요. 야, 내가 일주일 동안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내가 주의 뜻대로 살았으니까 하나님은 내 예배를 받으실 거야. 어, 이것도 바로 뭐냐면 마귀가 정말로 우리에게 무너지게 하는 전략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나의 의를 가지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오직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예수의 보혈의 피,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나가는 건데, 나의 의를 가지고 나가게 되어지면 이게 뭐가 되면 교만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요, 나의 공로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사모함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겸손인 거죠. 우리 교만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데, 교회 봉사도 잘하는데, 내가 교회 열심히 아니야? 이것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의 은혜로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데 방해되는 요소는 죄책감과 정죄의식과 교만과 무기력과 무관심입니다. 우리 이걸 다 타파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가는 우리의 자세는 은혜와 겸손과 사모하는 마음인 거예요. 곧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히브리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자, 오늘 여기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할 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휘장은 죄의 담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의 담이었거든요. 그 담이 찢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담대하게 어디에 들어갈 수 있냐? 여러분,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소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예배하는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가 보혈의 피를 뿌림을 받았으니 이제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성소로 들어가자. 담대하게 성소로 들어가자. 하나님을 만남의 자리로 들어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그것을 믿고 우리는 어디에 들어갈 수 있냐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자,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뭐였냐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는 방법이 뭐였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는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다 발라놔라. 그러면 죽음의 안개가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절이란 말이 뭐냐면 넘어가다 그런 뜻이에요. 넘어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것을 믿고 전부 다 뭘 했냐면 여러분 양의 피를 잡아서 문설주에다가 그것을 발랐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유월절 밤이 되는데 걱정하는 겁니다. 내가 그동안 살아온 삶을 보니까 죄를 너무 많이 지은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거예요.
오늘 이 죽음의 안개가 와서 만약에 내 아들 죽이면 어떡하지? 걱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문설주에다 바르라는 양의 피를 바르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또 한 사람은 그동안 살아온 삶이 어떤 삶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놓고 오늘 밤 너희를 구원해 준다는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믿고 양의 피를 가지고 문설주에다가 다 발랐어요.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을 갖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죽음의 안개가 넘어가고 안 넘어가는 것은 여러분 그 가정 안에 어떤 사람이 들어있냐, 이것 보고 넘어가는 거 아니야. 오, 그 안에 너 죄 많이 졌구나. 그래서 여러분 죄진 사람을 찾아서 죽음의 안개가 간 것이 아니라 오직 죽음의 안개는 뭐만, 뭘 보고 넘어갔냐, 그 안에 양의 피가 있냐 없느냐를 보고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구약의 유월절의 그 사건은 신약의 뭐와 같은 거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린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 내가 정죄하면서 내가 죄를 많이 졌는데, 내가 죄를 많이 졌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혈의 피를, 양의 피를 바르라고 했는데 양의 피를 바르지 않고 거기서 막 두려워 떨고 있어요. 떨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비록 내가 죄를 짓고 내가 잘못했고 못한 것이 너무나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양의 피를 바르면 여러분 그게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와가지고요, 우리가 은혜 안에 와가지고 너무나도 우리는 뭐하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예배를, 내가 그동안 잘 살았니 못 살았니 이거 가지고 안 된단 말이에요. 응? 내가 교회 와서 봉사를 열심히 하니까 정말 신앙생활 잘했으니까 하나님 내 예배를 받을 거야, 그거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오직 예배를 드릴 때는 뭘로 드리냐면 믿음으로 드려야 되는데 그 믿음의 근거가 뭐라 그랬어요? 믿음의 근거가 뭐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봤잖아요. 한번 여러분 보실래요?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한번 보세요. 믿음으로 아벨은 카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자, 믿음으로 그랬다 그랬어요. 그죠? 믿음은 아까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꼭 나오는 말이 있어요. 예물이 나와요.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이 예물이 뭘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대신할 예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구약에는 짐승의 피였다. 흠없는 짐승을 잡아서. 그러나 이 흠없는 짐승은 신약에 와서 누구에 대한 예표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란 말이에요. 이해되겠죠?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죄를 씻기는 누구의 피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의지해서 누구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응? 그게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란 말이에요. 유월절 사건이 있습니다. 유월절 사건 중에서 그 안에 어떤 사람이 들어있냐 상관없어요. 오직 여러분이 죽음의 안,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뭐밖에 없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 지금 내가 죄를 졌냐 안 졌냐? 내가 지금 어떻게 사냐? 똑바로 살았냐 못 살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예배를 드릴 때는 누구 공로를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내가 예배를 드리는 거야. 아멘. 예배는요, 착한 사람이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응? 좋은 일 많이 했던 사람만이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한 사람만이 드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음, 본문에 있는 말씀 한번 가볼까요? 창세기 사 장 한번 가볼까요? 삼 절 볼게요. 세월이 지난 후에 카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자, 여기서 지금 강조하는 게 뭘 강조하고 있죠? 제물 강조하고 있죠. 그죠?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세월이 지난 후에 카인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는 뭐가 나오면 제물을 아주 소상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카인은 땅에 뭐로 그랬어요? 소산물로 제물을 삼아라고 했어요. 자, 아벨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렸더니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거기에 뭐 얘기가 나와요? 제물 얘기가 나오죠. 아벨 드린 제물은 뭐예요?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뭐 했다고 했어요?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첫 새끼와 기름으로 여러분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실래요? 여호와께서 어떻게 말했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여기서 우리 생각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으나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벨과 그의 뭐를? 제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여기 제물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또 카인 얘기도 볼래요? 그 다음에 카인과 뭐는 받지 않았어요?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 하나님 받는 제물은 뭘 보고 받냐? 여러분, 짐승을 피를 흘려서, 흠없는 짐승의 피를 흘려서 내 죄를 가리고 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응? 근데 우리는요, 자꾸만 예배 드릴 때 내가 착하게 살았니, 못 살았니, 이것 가지고 우리가 자꾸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로는 어디에 있냐? 오직 예수의 보혈의 피밖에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 예배 드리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그냥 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잖아요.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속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야. 이 마음을 여러분들은 평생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거에 내가 넘어졌나 안 넘어졌나 잘 살았나 못 살았나 이것 가지고 예배 받지 않는다. 무슨 말인지 알죠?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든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은혜로 받고 사랑으로 받고 감격으로 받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밖에 없다. 예수의 피밖에 없다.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죠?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담대히 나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감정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심어준 죄책감, 정죄의식 갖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교회 생활을 잘하니까 하나님의 예배를 받아주실 거야 하는 교만함도 갖지 마세요. 자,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자기 감정의 영역이 아니다. 보세요. 카인은 예배를 드릴 때 자기 감정으로 드렸잖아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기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죄를 많이 졌으니까 내 예배 안 받고, 그건 자기 생각이잖아요. 내가 의롭게 믿음 생활 잘했으니까 내 예배를 받겠지. 그건 자기 생각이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 믿음으로 드리라는 것은 하나. 뭐를, 뭐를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내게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선택의 영역이다. 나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공로를 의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의지로 내가 결정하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한번 예배를 드리다 어떻게 드리냐? 믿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